구독과 좋아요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캔타이지입니다. 그리고 인사드리겠습니다. 우리 릴라. 네, 반갑습니다 여러분. 릴라씨, 제가 릴라씨에게 질문이 하나 있는데, 릴라씨처럼 좋은 어깨를 어떻게 가질 수 있죠? 아, 그렇군요. 야, 정말 이렇게 좋은 어깨가 굉장히 자신감 있어 보여요. 자, 지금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것처럼 이 어깨는 굉장히 사람을 위축되게 보일 수도 있고, 그리고 굉장히 좀 자신 있게 보일 수 있는 굉장히 큰 신체 부위 중에 하나입니다. 물론 가슴도 그런 역할을 동시에 하고 있고요. 우리 흔히 말하죠. 자, 가슴 펴고 어깨 펴! 이렇게 얘기를 하죠. 당당하게. 자, 이것처럼 어깨를 얼마나 여러분들이 잘 쓰느냐에 따라서 춤이 굉장히 자신 있어 보이고 그리고 멋있어 보인다는 거 제가 굉장히 좋아하죠. 간지. 간지. What I say 간, you say 지. 간, 간. 네. 자, 이겁니다. 이 어깨가 굉장히 간지가 잘 나는 동작 중에 하나예요. 자, 이 아이솔레이션에서 오늘 여러분들하고 이 어깨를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. 자, 여기서 여러분들 좀 중요한 것은 어깨는 지금 동서남북으로 연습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, 신체의 가동 범위상 이렇게 앞뒤로 이렇게 좀 지르는 것이 좀 제한되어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연습하는 방법이 조금 다르긴 한데요. 자, 보시면은 먼저 가장 보편적으로 세우는 연습을 먼저 좀 하시고요. 그리고 자기 중심점에서 사선으로 연습을 또 하셔야 돼요. 사선, 둘, 셋, 넷, 둘, 둘, 셋, 넷, 하나, 둘, 셋, 넷. 자, 이렇게 앞, 옆, 그리고 뒤 연습이 됐죠. 이제 회전 연습을 해보는 거예요. 회전, 걸고 셋, 둘, 셋, 넷. 여기서 여러분들 중요한 것은 거울을 보고 있다고 생각을 했을 때 제가 이제 측면을 해보면은 앞이라고 해서 이게 아니라 완전히 이렇게 크게 확장을 시키면서 기본 동작인 만큼 자기 몸을 충분히 인지하는 연습이 좀 필요하겠죠. 그리고 회전 연습도 돌리고 돌리고 연습이 좀 필요합니다. 그리고 이제 어느 정도 좀 된다 싶으면 이제 따로 분리해서 연습을 해보는 거예요. 자, 보시면은 하나, 둘, 셋, 넷, 하나, 둘, 셋, 넷 이렇게 돌리면서 나오고 돌리고 나오고 돌리고 나오고 돌리고 나오고 이런 연습도 여러분들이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다양한 동작들을 할 수가 있다는 거 여러분들 기억해 두시기 바래요. 우리 릴라가 질문이 있습니다. 네, 아주 좋은 질문을 지금 해주셨어요. 릴라가. 우리 릴라 씨가 보시면은 어깨만 아이솔레이션이니까 어깨만 써야 되느냐? 아니에요. 그건 아주 좋은 질문이 바로 이 팔꿈치, 팔을 써서 하면은 훨씬 더 동작이 확장돼 보일 수 있어요. 훨씬 더 돋보이게 되는 거죠. 자, 보시면은 로보캅이라는 동작이 있어요. 여러분들 동작 중에 이런 동작이 있어요. 어디서 본 것 같죠? 자, 비리비리 비리비리 하는 것처럼. 근데 만약에 팔꿈치를 내리고 한다고 생각해보세요. 물론 멋은 있어요. 그렇지만 전후가 느낌이 완전 달라지죠. 제가 before after로 다 하고 있어요. <laughs> 자, 이 팔꿈치를 쓰면서 훨씬 더 어깨를 돋보이게 할 수 있다는 팁을 제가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렸어요. 이렇게 우리 릴라 씨가 좋은 질문을 해주시니까 수업이 굉장히 퀄리티가 높아지는 것 같아요. 저만의 생각인가요? 아, 좋습니다. 자, 그러면 오늘 여러분들하고 아이솔레이션의 어깨 부분을 여러분들하고 한번 연습을 해보았습니다. 자, 오늘 굉장히 수고 많으셨고요. 자, 이상 캔타이지 릴라였습니다.